서울대 MIS 쪽 석사를 이제 하시게 된 거죠. 결과는 어떠셨는지?
석사 땄으니까 이제 뭐라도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지원을 했는데 처음이랑 <laughs> 비슷했죠.
음, 음,
학사 처음 지원했을 때만큼 많이 떨어졌고 충격이 두 배로 컸죠.
음, 음,
와, 야, 석사까지 땄는데 그것도 내가 서울대에서 석사까지 땄는데 이렇게 안 풀리는 거는 뭘까?
음, 음, 음.
도대체 이유가 뭘까?
부모님에 대한 기대도 크신가요?
부모님이 기대를 처음에 많이 하셨는데 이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런가?
하하.
그리고 제 친구들 아무래도 이제 연차가 조금 있기도 하고, 와, 나는 아직 경력 따지고 보면 0? 나는 뭐 했나.
29이시죠?
네.
네.
이게 너무 어린 나이는 아니죠.
맞습니다.
근데 제가 그리고 이런 말도 좀 부끄럽지만 제가 명예욕이 있어요. 제가 한 자리 꿰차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사실 별 욕심 없으면 그냥 마음이라도 편했을 텐데 뭐라도 하고 싶으니까 좀 고통이에요.
음.
잘 안 돼서.
그치. 좋은 데 가야지, 그러려면. 안녕하세요, 도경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29살이고 해외에서 학사 졸업하고 MIS로 전공으로 석사 공부하고 이번에 졸업해서 다시 취직 준비하게 된 이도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취준공감 출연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처음에 해외에서 돌아와서 취업을 준비했을 때는 이제 당연히 취업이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했었는데 그때도 잘 안 됐었고 또 그러다가 이제 석사로 와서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아, 이제는 잘 되겠지 했는데 이번에도 좀 <laughs> 잘 안 되면서 아, 전반적인 문제점을 한번 짚어보고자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학교를 나오셨는데 당시에 취업이 잘 안 됐다고 얘기했는데 뭐가 어떻게 좀 잘 안 됐는지 좀 궁금합니다, 당시에.
원래는 미국에서 취업을 준비를 했었고, 미국에서 한 3, 4개월 정도 취업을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취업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라던가, 이것을 전혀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제가 뭐 나 안 되겠어? 이러면서 그냥 여행 다니면서 취준하고 <laughs> 잘 안 됐죠.
음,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고, 또 이제 갑자기 한국에서 또 취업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완전 제로 베이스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뭘 어떻게 뭐부터 <laughs> 해야 되나 이런 막막함 속에서 1년 정도 취준을 했었는데 그때 뭐 아주 서류가 아주 <laughs> 무수히 많이 떨어지는 경험을 하면서 아, 이거는 그냥 내가 안 된 사람이라서 안 되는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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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네, 그러면서 1년 동안 좀 많이 헤맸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조금 더 문제점을 찾고 개선해서 더 도전을 해볼 만한 스펙이었던 것 같은데 왜 도전을 더 이어가지 않으시고 대학원에 좀 가시게 된 걸까요?
제가 그때 일을 했었는데 인사팀에서 거기서 하던 일이 이제 데이터를 정리하는 일이었는데 그게 약간 엑셀에 모든 데이터를 다 때려넣고 주먹구구식으로 다 채우고 수정해라 이런 일이었어요.
음, 음,
근데 아, 이거 전공에서 배운 거 조금만 어떻게 잘 주무르면은 이거 내가 진짜 혁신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laughs> 들면서 아, 내가 부족한 이유가 공부를 더 안 해서였구나 라는 이거 귀결되면서 이제 대학원에 가서 더 전문성도 쌓고 그러면은 취업이 더 잘 되고 다른 분야 그때 인사 공부를 하고 있었으니까 다른 내가 원래 희망하던 전공 분야로도 바꿔서 취업을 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대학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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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사 업무를 하셨던 건가요, 당시에?
그쵸. 채용 업무를 주로 했었어요.
당시 채용 업무. 채용을 또 인턴을 하셨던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때 1년 정도 취준을 하고 나서 회사에 들어갔던 건데, 이제 거의 자포자기 하는 심정으로 들어갔죠. 되는데 아무 데나 가라.
음,
받아주는 것이 감사한 일이다. <laughs> 이러면서 그냥 네, 되는데 들어갔었어요.
음, 음. 그런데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업무를 하면서 느꼈던 한계점 때문에 대학원으로 지금 좀 가기로 했다.
그쵸. 네.
근데 당시 인턴 경험도 있는데 그 인턴 경험을 활용해서 취업을 더 해볼 생각은 딱히 안 하셨던 건가요?
인턴이 그때도 2회 정도 있었는데 제가 그 지원할 때 인턴 경험을 다 썼었어요.
음,
뭐 이력서에도 다 쓰고 이랬는데도 엄청 많이 떨어지니까 아, 이거가 <laughs> 별로 쓸모 있는 경험이 아닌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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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이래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죠.
결과로 봤을 때 그렇게 돼가지고 좀 중요성을 내 입장에서도 생각하지 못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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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준비할 때는 아, 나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다.
어, 음, 음,
봐봐, 나 멋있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계속 계속 떨어지니까 아, 이 정도 하는 애들 진짜 발에 채이나 보다.
어, 어, 음,
나는 이걸로는 어디 뭐 내밀지도 못하나?
어.
이런 느낌으로
그 나름대로 또 미국에서 좋은 학부 또 졸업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회의도 좀 있으셨겠습니다.
있었죠. 내가 돈을 <laughs> 얼마나 쓰고 왔는데 지금 취업이 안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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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게 있었고 네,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서 자꾸 위를 쳐다보게 되는 거죠. 아, 더 좋은 학교에 있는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
음, 음,
아, 뭐 공모전을 안 해서 <laughs> 그런가?
음.
계속 그런 식으로 찾았던 것 같아요. 자격증이 없다, 내가.
아,
이러면서 계속 이것저것 다 찔러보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결국에는 지금 다니고 계시는 이제 서울대 MIS 쪽 석사를 이제 하시게 된 거죠.
네.
하시고 나서의 결과는 어떠셨는지.
하고 나서도 이제 와, 나 석사 땄으니까 이제 뭐라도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지원을 했는데 처음이랑 <laughs> 비슷했죠.
음, 음, 음,
학사 처음 지원했을 때만큼 많이 떨어졌고 그때 이제 충격이 두 배로 컸죠.
음, 음, 음,
와, 석사까지 땄는데 그것도 내가 서울대에서 석사까지 땄는데 이렇게 안 풀리는 거는 뭘까 도대체 이유가 뭘까?
음, 음, 음. 서류 탈락 이번 하반기 때 얼마나 하셨었죠? 어마어마하게 탈락하신 것 같던데. 네.
하반기에만 26개 정도?
아, 그리고 딱 두 개 붙었던 건가요, 서류 합격?
그렇죠.
음. 면접은 몇 군데 가셨죠, 하반기에?
면접은 두 군데인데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그것까지 세 군데.
음, 음. 아, 그럼 제당, 대한통운, CNS 이렇게 세 군데.
네, 네, 맞아요.
좋습니다. 세 군데 면접은 어떠셨습니까?
어, 뭐, 잘 봤다고 생각한 것도 있고, 아, 이거는 <laughs> 망했다라고 생각한 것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다 안 됐고, 또, 네, CJ 제일제당 면접은 제가 뭐 준비한 질문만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거 됐다, 이거.
음, 음, 음.
<laughs> 이러면서, 아, 나 대답 너무 잘했다. <laughs> 이러고 제가 봤을 그 비대면 세 명이 같이 봤는데, 비대면으로.
네.
제가 제 생각에도 너무 제가 제일 대답 잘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나밖에 될 사람이 없다 이랬는데 탈락하니까 아,
어, 1차 탈이었나요?
그쵸.
잘한 것 같았는데 1차 탈.
잘한 것 같았는데 그때 떨어져 물어볼 거 있냐 이래서 제가 내용은 기억 안 나는데 되게 날카로운 척하고 그럼 이건 이건가요?
네. 네. 음, 음,
이런 <laughs> 질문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떨어져가지고 아, 약간 의욕이 싹 한번 빠지는 계기가 또 됐었고 근데 아, 여기만 이런 거겠지 하고 이제 다시 계속 서류 지원했는데 그 뒤에 CNS도 떨어지고 대한통운도 떨어지니까 이제 한번 또 현타가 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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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면접에서 문제점은 뭐였던 것 같으세요? 그래도 아니, 지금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그리고 과거 인턴도 했고, 실무 경험, 뭐 지식, 그리고 뭐 석사 졸업장 뭐 다 있는 건데.
어, 문제점을 문제점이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 게 문제점인데, 왜냐면 저는 나름대로 준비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아마 제가 그분들을 만족할 만큼 깊은 공부를 안 한 게 문제였나?
아, 아직도 정확하게 모르겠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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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아니, 이 면접이 다 다른 산업으로 내가 뭐 한 군데 산업만 지원한 건 아니니까 다 다른 산업이 있고 뭐 끽해봐야 일주일 이렇게 시간 주는데 내가 뭐 얼마나 어디까지 공부를 해갈 수 있다고 해가야 하는 것인가 뭐 이런 의문도 들고 그래서 확실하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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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냥 의문만 가득한.
음. 되게 억울하시겠어요.
뭐 억울, 처음에 학사 떨어질 때는 억울하다 생각을 했는데, 억울한 것 같았는데, 이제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그냥, 어, 내 문제가 뭔가 있는 게 확실하다.
네, 네, 음. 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죠.
아, 오히려 이제 문제가 계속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네,
그쵸. 이거는 뭔가 제가 추가적으로 석사까지 했는데 떨어진 거 보면은 이거는 약간 본질적인 문제인데 내 눈에 안 보이나 보다.
음, 음, 음. 홈쇼핑 회사도 쓰신 게 있으시죠?
네, 홈앤쇼핑 썼었는데
어. 그러니까 여기 석사 논문으로 또 TV 홈쇼핑의 행태 변화 및 연구까지 했는데 홈쇼핑에서 또, 아, 이건 학사인가요?
그거는 학사, 네, 학사 때.
음,
학사 때인데 그거는 이제 AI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아, AI 면접에서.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현재 문제점이 뭔지는 잘 모르겠고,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공부의 깊이인가? 이렇게 인가?
공부의 깊이.
이러면서 의문만 가지고 있는데 확실하게 단언하진 못하겠어요.
음, 음. 취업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학사 끝나고 취업 준비할 때는 이제 정보를 구할 수 없는 게 제일 어려웠었는데, 뭐 인터넷에 정보는 많긴 하지만 이제 제 상황에 딱 대입해서 활용할 수 있는 정보가 없기도 하고, 또 뭔가 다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인 것 같고, 아, 이거를 그렇게 따라 했는데도 떨어지는 거 보면은, 아, 이거는 뭔가 다른 사람들은 학교 친구나 선배나 이런 사람들로부터 다른 뭔가 꿀팁을 얻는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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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지금 학교 내 주변에 그렇게 취업한 사람이 없어서 이런 팁이 없나?
어, 음, 음,
이런 생각도 해서 정보가 없는 게 처음에는 제일 어려웠던 점이었는데 석사 끝나고 취준할 때는 보니까 이제 저도 정보도 다 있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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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있죠.
근데 또 안 되는 걸 보면 이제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는 게 제일 어려운 점이죠.
음.
<laughs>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 게.
정보가 있어도 안 된다. 어떤 정보가 이제 뭐 그때 학사 졸업했을 때와 달리 좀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때는 취준을 뭐 서류 접수하고 면접이 뭐 1차, 2차 가고 이런 기본적인 틀이 있잖아요.
음, 음,
한국 면접은. 근데 그런 것도 몰랐고, 뭐 시험을 봐야 되는 것도 몰랐고, 그래서 무슨 공부를 해야 된다는 다들 공부를 한다는데 뭔 공부를 하는 건지 <laughs> 이런 것도 몰랐고 또 지금은 대략적으로 산업이나 직무에 대해 알아보고 자소서를 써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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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는 다 알고는 있는데 그때는 이제 그냥 자소서에 그런 공부를 녹여 써야 되는 것도 몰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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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딱 뜨면 질문 보고 오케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서 내고.
음. 그냥 내 기준에서.
네.
오히려 그러면 지금은 좀 정보가 있는 건데, 그러면은 정보가 있으면은 정보 측면에서는 뭐 부족하다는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정보를 활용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내 걸로 이렇게 녹여서 어쨌든 정보가 있는 건 정보가 있는 거고 거기에 제 얘기를 접목시켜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이 두 개가 따로 놀고 합치는 걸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보통 얻는 정보는 어떤 것들이죠? 음, 음,
그 다트에 <laughs> 들어가면 있는 사업 보고서나 기사 이런 거
음, 음. 그것들이 정보다. 이 정보를 가지고 무슨 목적성이 뭔데요?
보면서
이 정보의 목적성이?
이제 그 회사나 그 산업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회사인지 이런 거를 파악을 조금 하고 자소서를 쓰기 시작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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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이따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회사 산업을 좀 파악하고 어떻게 좀 적용을 하려고 시도하는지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취직공감 출연하시기 전에 기본반도 지금 수강을 하셨잖아요.
네.
그 기본 과정을 수강하시면서는 어떻게 좀 문제점을 좀 찾으셨나요? 아니면 좀 생각이 바뀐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 좀 궁금합니다.
그쵸. 아, 제일 크게 느꼈던 거는 인생기술서를 쓰는 게 저는 제 과거의 일을 돌아보질 않거든요, 잘.
돌아보고 싶지 않죠?
네. 저는 그 기본반 수업하면서 제일 이제 느꼈던 거는 자기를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돌아보고 이제 자아성찰을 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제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과거의 일은 그 전까지 이제 예전 일은 예전 일이고 다시 생각하기 머리 아프다.
그쵸. 보통 그렇지.
싫다.
음,
약간 그런 생각을 있어서 웬만하면 다 지난 일은 다 뒤에 두고
음,
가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어떻게 행동했었는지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를 하나하나 다시 다 끄집어내려니까 조금 고통스러웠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해야 되는 이유는 납득이 가시던가요?
납득이 가죠. 왜냐면 저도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음,
그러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결국에는 이 회사에다가 말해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저는 그거 자체를 안 했었으니까.
음, 음.
음.
그럼 예를 들면은 이번에 인생기술서 쓰시면서 좀 돌아봤을 때 발견한 도경님의 모습이 좀 있었나요? 뭐 새롭게 보였던 경험이라든지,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아, 잘 모르겠는데? 인생 기술서 쓰면서 제가 열심히 하려고 했다, 항상.
음, 음,
이거를 느꼈어요. 저는 이렇게 어쨌든 취업도 다 안 되고 이러니까 내가 노력이 부족했던 탓이다. <laughs> 내가 열심히 안 했던 탓이다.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과거를 약간 회상하기가 싫었거든요.
했었는데, 아, 오히려,
음, 음, 원인을 분석하는 게 너무 <laughs> 마주보기가 고통스러웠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랬는데 이제 인생 기술서를 쓰면서 저의 인생을 쫙 돌아보니까 아, 그때의 나를 너무 비난하지 말자라는 걸 좀 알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음, 비난하지 말자.
나는 그때도 최선을 다했다.
음, 음,
그래서 뭔가 놓쳤는데 제가 지금 그 뭔가 놓친 거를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수업 들으시면서 또 변화된 부분이 있다면?
그 전에는 이제 산업이나 기업 공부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자소서를 작성했는데 이제는 내가 뭘 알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
음,
이런 느낌을 대략적으로 받았어요.
음, 음. 그리고 하나 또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또 서울대학교 석사를 하셨는데 그런데도 이제 취업이 안 되는 걸 보면 다른 사람들은 막 납득이 안 되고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쵸. <laughs> 주변에서도 이제 뭐 너 뭐 취업 그냥 하이패스야?
네.
뭐 이러는데 현실은 점점 다 떨어지고 이러니까 남들의 기대에 많이 못 미치는 게 좀 자존감이 떨어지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다들 당연히 다 잘 될 거라고. 근데 그런 얘기는 학사 졸업할 때부터 너무 많이 들었는데 주변에서 아 이제 유학 갔다 왔으니까 뭐 어디 뭐 삼성 가는 거야?
음. 음. 음.
삼성 가는 거야?
음.
뭐 이러는데 <laughs> 삼성 못 가고 이러니까 아 뭐가 부족한지 이 생각을 많이 하면서 되게 뭔가를 더 채워 넣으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사회인이다 보니까 또 상대적으로 내 주변 사람들과 취업한 사람들 저런 것도 또 보게 마련인데 거기서 오는 부담감도 좀 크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걱정은 많이 안 하는데 어떤 걸 못 이뤄내 제 자신이 약간 어떤 타이틀을 못 가지는 거에 대해 되게 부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나 그래도 유학 갔다 왔는데 아, 이렇게는 해야 되는데 석사 했는데 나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음, 음, 음,
약간 이런 부담감은 항상 있죠.
음.
음.
주변에는 친구들은 어떤가요? 뭐 취업은 뭐 잘?
제 주변에는 뭐 한국에 있을 때부터 알았던 친구들은 이렇게 취업 루트로 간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물어볼 사람이 더 없었고 대부분 국시 보거나 아니면 이제 가족 사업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약대 뭐 이런, 그래서 취업을 준비할 필요가 없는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었고 또 대학에서는 사실 너무 다양한 진로로 많이 빠져가지고 거기서 대학원 간 친구들도 있었고 사실 가족 사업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음. 음. 음.
딱히 물어볼 만한 데가 마땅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부모님에 대한 기대도 크신가요? 부모님도?
부모님이 기대를 처음에 많이 하셨는데 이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런가?
하하.
네, 그래서 오히려 부모님이 주시는 압박은 별로 없는데, 약간 친구들이나, 그쵸.
음.
그리고 제 친구들 아무래도 이제 다 연차가 조금 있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와, 나는 아직 경력 따지고 보면 0?
아, 벌써. 그쵸. 일찍 들어간 친구들은. 음.
<laughs> 이런, 나는 뭐 했나.
29이시죠?
네, 이게 너무 어린 나이는 아니죠.
네. 가장 힘들었던 때가 있다면 언제셨을까요?
취업을 준비하면서는 이제 2020년도에 학사 끝나고 그 1년 동안 취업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냥 무작정 엄청 많이 넣었어요.
음.
30개 넘게 40개 뭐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 진짜 한두 개 빼고 다 떨어지니까
음.
근데 물어볼 사람도 없고 뭐가 문제인지 나 내 거 다시 봐도 잘 모르겠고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감도 없으니까 그런 게 좀 힘들었죠.
음. 음. 나름대로 고군분투했으나 결과는 좋지 않았고 문제 원인은 알 수 없었던 상황.
제가 원래 친구들 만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최대한 안 만났었던 것 같아요.
음.
만나면 이제 제가 자꾸 비관적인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미안하기도 하고 아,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고 그래가지고 친구도 많이 안 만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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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또 비슷한 상황에 또 직면을 했네요. 지금의 심정은 어느 정도세요? 얼마큼 뭐 힘들다든지.
막막하긴 하죠.
음.
막막한데 그때처럼 막 맨 땅에 헤딩하는 것 같고 아무것도 모르겠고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문제가 뭔지 모르겠는 거는 여전히 똑같고 그런 점에서는 막막하긴 하죠.
음.
그렇지만 이번에 다른 거는 이번 기회에 문제 파악을 진짜 제대로 해서 어떻게든 될 거다.
음. 음.
이런 마인드?
음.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좋습니다. 네. 밥 먹으러 갑시다.
저는 여기서 돈가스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안 먹어본 거 먹어보자. 떡볶이도 있고 뭐가 많네. 국물 떡볶이, 카레 떡볶이 둘 다 상관없어요.
국물 떡볶이.
음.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또 뭐 하나 또 가야 되잖아요.
네. <laughs> 뭐 드실래요?
아예 다른 걸로 가죠.
아, 튀김 먹어요?
좋아요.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또 다른 거 하나 더 두 개면 되나? 그래도 하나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제육주먹밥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출연자 밥은 사드려야지 제가. 따로 저녁도 한번 제가 쏘겠습니다. 미출력.
감사합니다.
가십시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지금 찍고 계세요?
틀어놨어요.
아, 그래요? 아, 정말 몰랐네.
네.
하고 싶었던 얘기. 그냥 저는 너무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떻게 한 자리 차지해서 멋진 커리어 우먼 <laughs> 되고 싶은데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별로 너무 머리 아프고 알고 싶지 않아 했다는 게 오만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왜 돌아가는 거를 아는 게 뭔 상관, 열심히 살다 보면 또 기회가 올 수도 있잖아요. 열심히 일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을 어떻게 하려면은 사실 회사가 단독으로 뭐 하는 일이 없고 다 이 세계 경제랑 뭐 국내 경제랑 다 관련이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되게 유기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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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잘 알고 또 거기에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게 중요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아, 생각 너무 귀찮아하고 뭐 하는 걸 네, 생각 안 해도 돼.
음, 음, 음,
약간
몸 쓰고 시간 쓰는 거지.
그, 예, 예.
열심히 뭐 보고서 쓰고 논문 쓰고 엑셀 정리하고.
그런 걸로, 그런 것만 하면서 잘 되고 싶다 생각했던 게 약간 오만했다라는 걸 이제 석사 졸업하고 느낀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근데 그렇게 치면은 도경님보다 뭐 학벌이나 스펙이 안 좋은 친구들도 막 취업하잖아요.
생각을 하신 거겠죠? 뭔가 머리를 쓰신 거겠죠?
음, 음,
저는 이제 머리 쓰기를 싫어했던 것 같아요. 약간 뭐 논문 공부하고 공부 머리 말고 뭐라 그럴까?
음, 음,
그냥 진짜 책 보고 공부하는 그 공부가 아니라 혼자 생각을 해보는 이런 게 필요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런 걸 싫어하고 또 싫어했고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반성하는 점인 것 같아요.
고통스러운 과정이죠.
그러니까요. 아, 일단 제 과거를 들여다보는 것부터 너무 고통이라 가지고.
네.
<laughs>
음. 얼마나 쓰셨어요, 인생기술서?
근데 그때 쓴 거에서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많이 추가는 안 했죠.
응.
계속 조금씩 추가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진짜 이렇게 노트북 붙들고 아 이러고 있어요. 뭐였더라? 이러면서.
저기 기본 과정 끝나고 나서 그 아까 개통 면접이랑 겹쳐가지고 멘붕 온 이후로는 그럼 특별히 좀 안 하고 있고.
아, 안 했어요. 한 2, 3주 동안 그냥 놀고 자소설닷컴 들어가 보기도 싫다.
음.
즐겨찾기 삭제 막 <laughs> 했다가 다시 추가했다가 막.
아, 어차피 뭐 즐겨찾기 의미 있습니까? 그냥 검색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막 삭제하면서도 너무 웃긴 거예요, 스스로.
음.
그래서 <laughs> 어차피 다시 할 건데 왜 삭제하지? 했는데 이제 그냥 그때 그만큼 하기 싫었
음. 그럼 지금 메이트가 없잖아, 메이트가. 어찌 보면.
없죠. 하나 떠났죠.
하, 그래, 어. 아, 하나 떠났네.
있었는데.
그치. 정준이가. 그래서 정준이가 떠났지.
아, 떠났어요. 그래서 저는 같이 준비하면서도 오빠는 너무 서류가 저보다 현저히 잘 붙는 거예요.
음, 음, 음. 그치. 엄청 서류 합격률 높죠.
그래서 뭐가 그렇게 다를까 했는데 너무 대놓고 다 보여줘 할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아, 또 눈치 보여가지고, 또 염치 있으니까,
아, 어떻게 그래요. 예, 그 사람이 애써서 하는 건데
그 사람이 자산인데, 멋있다. 그것도 멋있다.
너무 양아치 같잖아요. <laughs> 오빠 열심히 하는 거 내가 다 보는데 어떻게 그래요.
어,
그래서 대신에 이제 오빠가 뭘 보고 공부했어? 뭘 봤어? 그래서 그랬더니 오빠가 Ohms님 알려주고 제가 막 유튜브 같은 것도 하나 이렇게 한 사람 거 쭉 못 보고 아 이거 좋아 보이는데 저거 좋아 보이는데 이러면서 취업할 때도 이 책 봤다가 뭐 저거 했다가 막 이러니까 아 다른 거 하지 말고 이것만 보라고 <laughs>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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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준이가 아주 그냥 뭐 제대로 제대로 개념이 잡혀 있네.
네, 잘 제 길을 이렇게 약간 열어줬어요.
어, 음,
제가 이제 하반기 취업 중간부터 약간 알게 됐으니까 근데 약간 정돈을 제대로 정비를 잘 해서 상반기에는 취업을 잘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음, 음,
근데 제가 그리고 이런 말도 좀 부끄럽지만 제가 명예욕이 있어요. 제가 한 자리 꿰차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게 사실 별 욕심 없으면 그냥 마음이라도 편했을 텐데 뭐라도 하고 싶으니까 좀 고통이에요.
음, 음.
잘 안 돼서.
그치. 좋은 데 가야지. 그러려면. 그래, 누구나 한번 태어났는데 이왕이면 좋은 곳, 뭐 가고 좋은 거 해보고 싶은 욕심은 누구나 있는 거니까. 어, 욕심을 잘 부려봐야죠.
그러니까요.
그러게, 8,000원.
8005번인데 8004번이 안 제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또 지나갔을까? 가볼까? 가보자.